안녕하세요. 충남 청양 두식이 순돌이 집이에요. 오늘 우리 두식이랑 순돌이랑 얌전하지요? 두식이가 아빠, 순돌이 앉아. 올라가. 절로 올라가. 절로 올라가. 일로 올라가. 절로 올라가야지. 간식 줄까. 올라가. 안돼. 앉아. 앉아. 기다려. 제가 오늘 간식 주면서 교육을 한번 <laughs> 시켜보려고 그래요. 교육! 기다려. 니네들도 기다릴 줄 알아야 돼. 그래야 엄마가 이거 맛있는 거, 이거, 이거 보이시죠? 이런 거. 우리 애들은 이런 거 먹어요. 이런 거. 이게 뭔지 아시죠? 돼지코. 기다려. 기다려야 돼. 두식이 기, 기다리고 있지? 순돌이, 두식이 너 꼬리 안 흔들어. 싫어? 아, 간지러워. 순돌이 앉아. 순돌이 앉아. 아이 착해. 아이고 우리 두식 간지러워. 앉아. 엄마 간식 줄게. 앉아. 자, 엄마 목소리 이상하다 야. 순돌이도. 응, 잘 먹어. 맛있게. 엄마 하우스 내려갔다 올게. 천천히 잘 먹어. 여러분, 오늘 비가 올 것 같아요. 충남 청양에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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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와, 단감나무 이쁘죠? 오, 이뻐 이뻐요. 와, 집 안에서는 우리 두식이 순돌이 아빠가 노래 부르고 있네요. 기타 치면서. 여러분, 오늘은 오월 일일이래요. 즐겁고 행복한 날 됐어요. 들어갈게요. 쟤네들 먹니라고 정신없어요.